진짤로 진짤로 진짤루에요 가짤루에요.
안녕 플로.
안녕 플로.
나경이. 안녕 플로. 오늘은 뭘 할 거죠?
왜 오늘은 이렇게 말해?
와플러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와플러버.
오늘은
오늘 와플 만들 거예요.
자기야.
<laughs>
내가 바를게.
조심해.
어?
네, 발라 발라 발라.
왜 치즈가 안 하지?
내가 해줄게.
암살단의 조리 모습이래.
채영아, 우리 이거 할식 할 때 이 꿀호떡 아니 먹을까?
응. 먹을까? 아, 아, 어. <laughs> 어, 여기 하자.
먹어도 돼.
어, 이걸로 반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조력자님. 이거 조력자님이 좋아하시는
아까 뭐 크로와상 있지 않아?
아, 감사합니다.
거잖아요.
맛있겠습니다.
내가 이거 두 개만 해볼게.
응.
이거 이거 갖고 싶어요. 이거 주세요.
하나
야, 야, 야. 연기 난다. 한번 빼봐.
궁금해.
메건 얼굴 안 보여도 여친 여친 컨셉 해달래. 어머, 너무 귀여워.
그죠, 그죠.
너무 귀여워.
우와, 야, 냄새 완전 좋아. 더 해도 되겠다. 아니, 해볼까? 해볼게요.
빨리 하는 거 아니야?
닫아볼게요.
기다릴 동안 제 귀요미 먹어볼까? 야, 봐봐.
맛있게 먹어봐.
좀 더 했어야 됐지.
아, 뜨거워.
안 뜨거운데?
어, 나경 연기하는
우리 아빠가 인체에서 귀가 가장 차갑다 그랬어.
아, 아, 어, 너무 뜨겁다. 야, 야, 지금 빼야 될 것 같아. 여러분, 간다 풀러봐.
간다.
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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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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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닫아.
음.
진짜 뜨거워. 아, 아이고.
어머, 뭐하니?
브이앱.
브이앱, 브이앱, 브이앱. 나 나오니?
어, 어머, 뭐하니?
아니, 안 나와, 안 나와. 어머, 뭐하니?
자, 열어볼까요, 이제?
조심해. 그만 열어봐. 안 됐지?
아니. 프라이팬 가져와봐, 나꺼야.
야야, 이거 토치로 이렇게 하자.
<laughs> 나꺼야, 라이터 좀 가져와봐.
눌린 바삭함이랑 환상이야.
어.
한 오 분 기다려봐. 바삭하게 눌려있는데 크로와상 결은 살아있어. 챙이 골목식당 젊은 사장님 같아.
어, 어. 아. 설거지 깨끗하게.
아,
위생은 정말
우리
너무
중요하니까요.
약간 그거 스타일로 가자, 거야.
어떤 스타일?
그, 아, 지날 뻔했어.
뭐?
그, 아, 생각 안 나.
평가해주는 거?
아니, 아니.
마스터셰프?
아니, 그, 연애하는
골목식당?
아, 그 뭐지?
프로그램인데. 하트 시그널!
짜파시그널? 어.
우리, 하, 우리 하트 시그널 스타 어때?
아, 나 안 봐가지고. 너 봤어?
아, 아, 아.
응, 봤지.
하트시그널 스트로 가자.
뭐 안 봤대.
그래. 아, 아. 그래, 가자.
모르는 것 같은데?
알아 알아 알아.
<laughs> 어떻게 하는 건데?
둘이 지금 데이트 나온 거야 지금.
아니 아니야. 그거 몰라? 부엌에서 막 이렇게 다 같이 돌아다니는데 은근슬쩍 되게 엄지 주고 막.
아! 아 뭔지 알지. 어.
아, 와플 좋아하세요?
같이 열어봐야지.
네. 어?
하나 하나
누가 잠깐만. 아니 말 말릴 뻔했네. 아니 그냥 말 누가 같이 열어봐.
하나 둘 셋.
으아, 아! 다 익었어요.
아 이거 뜨거우니까 조심해요. 아, 떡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떡 사왔는데 혹시.
아, 네, 떡 드세요.
가위가위보에서 먹기에 먹여주기.
어, 먹여주기
안 내면
가위바위보에서 먹.
재밌겠다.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왜 이러는 걸까요?
야, 왜 이렇게 잘 맞아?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나고 한 입 먹고 깼냐.
If you wanna love.
진짜 아 눈빛 싫어.
키미.
아니 이거 와플에 넣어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
아니. 야, 빨리 사과드려. 강아지 싫어라고.
아, 나 귀 빨개졌지?
걔는 표준어예요, 여러분.
야. 맞아. 맞아.
어, 아 너무 좋아, 낙구 우리 낙구.
고마워. 아, 떡! 떡 개 싫다고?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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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개 싫다고?
개, 개.
어, 그게.
개 말고 개, 개.
아, 나 개 좀 별로 못.
어.
야.
야, 개 봤냐? 개?
나 개, 아, 개 좀 좋더라.
응, 응. 개가, 아우, 난 개가 싫더라.
어.
너 브이앱.
빨리 와플 완성되면 좋겠다.
후, 후, 불면은.
구멍이 뚫린.
이게 괌에만 있는 줄 알았어요. 미국에만 파는 건 줄 알았다고.
아, 여기도 파.
캥캥 나 이거
음, 먹어! <laughs> 먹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크로와상이야?
어. <laughs> 먹자 조지.
어. 어.
여기, 여기 좀 먹어라.
그냥 진짜 와플 맛있어. 조금만 더 해. 몇 번을 돌려. 뭐해 둘이?
우리, 우리 재운 시그널.
이거 진짜. 우와! 이건 뭐죠? 아트인데요, 아트?
어, 산타 할아버지 같아.
이 작품 해석 좀 해주세요.
이건 낙구예요, 낙구.
눈이 왜 빨?
<laughs>
눈이 너무 빨간데?
똑같이 생겼지?
입에 낙구가 입에 거품을 물었네요. 탈락!
뭐야!
인어공주예요?
돌려봐. <laughs> 똑같이 해줄게.
탈락, 탈락.
누가 왔어?
손이 가요, 손이가.
브이앱 하고 있는데!
누구야?
지안이 왔다.
그렇다고 집을 안 들어올 순 없잖아.
아니, 아니.
언니 나 못 드셔.
아, 지금 하고 있어요?
응.
아.
지연아, 일로 와봐.
연아, 이거 먹어볼래? 아, 귀여워.
안 돼, 나 다이어트 해야 돼.
그래.
요즘은 교복에 저렇게 캡모자도 쓰나 봐.
어머니.
그러게.
어머니.
나 때는 안 저랬거든.
안녕 입 닦아줘.
쫄깃쫄깃.
안녕 입 닦아줘.
음. 끝났어? 어머, 하영 씨 묻히고.
촌지비를 컨셉이 뭔 뭐야?
어머, 봐봐, 언니. 저번에 했었나 봐, 지선이랑 규리 언니.
아, 배불러서 이제 만들고 싶은 마음이 조금 사라졌어.
어.
누구? 누구야? 럼세?
롬세다!
언니 지금 브이앱해.
언니는 이걸 먹어야 돼. 왜냐면 언니는 무조건 먹을 거니까.
럼세 단 거 별로 안 좋아해.
아니야, 초코를 별로 안 좋아해.
응. 아이고.
언니 우우 같다.
사례, 사례 들린 거 아니시죠?
지금 설마 내 모습을 보고 사례 들린 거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 일단 올라가서 이렇게 좀 정리하고 와.
일단 한번 깨물어. 언니 삼키지 마, 그거.
괜찮은 척 하지 마.
왜, 왜? 괜찮아.
사례 들렸잖아 너.
아니, 아니야.
되게 괜찮은 척하네.
아니, 괜찮아?
차분하게 날 진정시키려.
음.
이렇게 하고 와 이렇게 말하네. 마지막으로 하트 시그널.
안녕 플루.
커플이 성사되었습니다.
너도 인사. 안녕 플루. 안녕 플루. 안녕.
그댈 처음 본 순간 내 맘은 이미 falling in love. 나 어떻게 정말 심장이 찌릿찌릿해요. 월화수목금토일.